이제 스텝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스텝은 TodoList 앱에서 파일과 관련된 기능을 구현하는 내용이에요. 자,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항목 내에 날짜 정보가 지금 데이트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문자열로 string 타입으로 바꾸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파일에 저장을 하고 불러오는 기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기능을 좀 편하게 진행을 하려면 텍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string 타입으로 다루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파일에 저장하고 불러오는 기능의 편의성을 위해 시간을 current date라는 멤버를 string으로 바꾸기 바랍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todo item 점 java todo item 그 데이터 클래스 안에서 current date를 date가 아닌 string 타입으로 변경을 하고 이게 string 타입으로 변경이 되면은 current date의 setter, getter 이런 method들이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생성자에서도 simple date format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해서 현재 시간, date로 만들어진 현재 시간을 데이트 타입을 문자열로 바꿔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자열로 바꾸는 내용을 반영을 해가지고 수정하는 게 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파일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 저장을 하고 불러올 때 포맷을 이렇게 정하려고 합니다. 구분자, delimiter로 샵을 두 개를 연속으로 쓰는 내용으로 delimiter를 처리하려고 해요. 그래서 todo item Java 안에 method 하나를 추가하세요. to save string이라는 method를 추가를 해서 이 코드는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틀 다음에는 샵, 샵 두 개, 그 다음에 내용, description 다음에는 또 샵 두 개, 그리고 current date 저장된 문자열, 그 다음에 뒤에 한 줄 내리기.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이런 문자열로 파일에 저장을 하고 저 포맷으로 파일에서 읽어오도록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파일을 저장하고 읽어오는 기능을 구현을 하는 겁니다. 자, todolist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가지고 데이터로 삼을 거예요. 그러니까 todolist 점 티엑스티 안에다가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읽어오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종료할 때 저 현재 관리되고 있는 모든 항목을 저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읽기와 저장이 명령어로 따로 구현되는 게 아니라 시작할 때 읽어오고 정상적으로 종료할 때 저장하고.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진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todo util 점 java TodoUtil 클래스 안에 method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클래스 method를 만들면 되는데 method 이름을 정해줬습니다. save list, 그 다음에 load list 이 두 개의 method를 구현을 하는 겁니다. 파라미터로는 TodoList L과 그 다음에 string file name 두 개를 받아서 파일 이름은 todo list 점 txt로 주, 주도록 파라미터를 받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리스트 안에다가 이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모든 항목 객체들의 내용을 save list에서는 이 파일 이름으로 정해져 있는 그 파일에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이 저장하는 내용은 file writer를 사용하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연습해 봤던 그 file writer 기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load list를 구현하는 거죠. 프로그램 시작할 때 무조건 데이터를 읽어오게끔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읽어오기 위해서는 BufferedReader라는 클래스를 사용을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BufferedReader와 file reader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읽어왔을 때 이 샵 두 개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분리해서 객체에 집어넣기 위해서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string tokenizer를 활용을 하는 것이 좋, 좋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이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ls, 즉 전체 TodoList에 저장되어 있는 목록을 보여주는 그 명령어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네 개의 내용이 저장이 되어 있을 때, 그러니까 프로그램에서 ArrayList 안에 이런 네 개가 저장이 되어 있을 때 제목과 내용, 그 다음에 날짜, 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이거를 통해서 이 프로그램이 다 끝나고 나서 정상적으로 종료가 될 때는 todo util의 save list를 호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호출하느냐? list l과 그 다음에 todolist 점 txt라는 파일 이름을 두 개를 파라미터를 던져서 하게 되면 그러면 todo util 점 save list에서는 todolist 점 txt 파일을 새로 만드는데 그 안에 저장되는 모습이 이러하다라는 거죠. 자, 이 네 개의 항목이 어떻게 저장되는지를 보세요. 제목과 샵 두 개, 내용과 샵 두 개, 그 다음에 뒤에 쭉 이어서 날짜. 그래서 연, 월, 일 한 칸 띄고 시, 분, 초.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한 줄이 빈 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끝에 끝에 엔터를 집어넣기 때문에 아까 to save string에서 엔터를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서 엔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마지막에 빈줄이 생깁니다. 물론 load list 할 때는 이 빈줄은 무시하고 안 읽게 되니까 뭐 별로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개, 그 두 개 스텝 일과 스텝 이의 실습 미션을 여러분들이 직접 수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처음 시작을 하면 프로그램을 시작을 할 때 ToDoList 점 티엑스티 파일이 없는 경우에는 어, 파일이 없다라고 에러 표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데이터 파일이 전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항목을 한번 추가를 해 볼게요. 자, 항목을 추가합니다. add 추가하고, 자, 이렇게 해서 항목이 추가가 되고 나면 그러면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date format을 보면 여러분들 날짜가 이렇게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 슬래시 월 슬래시 일, 그 다음에 빈칸 하나 띄우고 시, 분, 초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하나를 일단 집어넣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정상적으로 종료를 시켜 볼게요. exit. 자, 그러면 이제 데이, 모든 데이터가 저장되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ToDoList 점 티엑스티 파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과제 샵 두 개, 그 다음에 내용 샵 두 개, 그 다음에 날짜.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실행을 다시 한번 시켜 볼게요. 자, 실행을 다시 한번 시켜보면 한 개의 항목을 읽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자, 한 개의 항목을 읽었는데 읽은 항목이 무엇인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아까 저장했던 파일이 그대로 들어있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데이터 파일을 여러 개의 항목이 추가된 채로 데이터 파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제로 한번 넣어보죠.
자, 이렇게 데이터 리스트를 강제로 네 개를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네 개의 항목을 읽었다고 확인이 나오죠. 자, 네 개의 항목이 읽혀졌는데 내용을 제대로 읽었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놓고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제목 순으로 정렬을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자, ls name 그 다음에 asc. 자, 제목 순으로 정렬을 하면 제목 순으로 정렬했습니다 나오면서 원래는 과제, 회식, 운동, 세미나였는데 과제, 세미나, 운동, 회식 가나다 순으로 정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날짜 순으로 한번 정렬해 볼까요? 자, 데이트. 자, 날짜 순으로 정렬을 하면 날짜 순으로 구월 십일, 구월 십이일, 구월 십삼일, 구월 십사일. 자, 이렇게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내용들 정상적으로 종료를 하게 되면 그러면 다시 그 내용이 그대로 정렬이 돼서, 자, 정렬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면, 자, 방금 전에 마지막으로 정렬했던 그 내용 있죠? 과제, 회식, 운동, 세미나라는 이 형태로 저장된 내용이 그대로 다시 똑같이 저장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파일로부터 읽어오고 파일에 저장하는 기능을 구현해 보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실습을 좀 돕기 위해서 약간의 힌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odo main입니다. todo main에서는 어, todo util에 들어있는 method 중에 load list를 이렇게 호출을 합니다. 자, load list를 이렇게 호출을 해서 시작하기 전에, 즉 화면에 디스플레이 메뉴 하기 전에 todo util 점 load list를 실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끝날 때 끝날 때 TodoList save list를 하고 끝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todo main에서는 이런 정도로 고쳐주면 충분합니다. 자, 이번에는 todo item입니다. todo item에서는 current date를 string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게 string으로 확인 이렇게 바꾸고 나서요. 기본적으로 새로운 디스가 current date를 어떤 식으로 집어넣냐면 simple date format이라는 그런 날짜 형식을 맞춰주기 위한 formatter가 있습니다. 이 formatter 클래스를 사용해서 이런 형태의 포맷으로 만들어서 현재 시간을 어, 이 simple date format 객체의 format method를 사용해서 current date를 맞춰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맞춰주면 되고요. 요, 이, 이렇게 바꾼 current date의 string으로 변화된 거를 영향을 받는 다른 몇 개의 method 적절하게 잘 고쳐주기 바랍니다.